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말을 맞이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은혜와 기쁨으로 함께 하셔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24장 찬양하십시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주의 흘린 피로 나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4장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말씀 묵상하는데 주일 하루만큼은 여러분들이 본문을 읽으시고 각자 묵상하시면 좋겠고요. 날짜별로 한 장 한 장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주일에 5장 읽으시고 6장은 또 월요일부터 영상을 통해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2절 보니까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한마디로 종교 지도자들이 이 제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가르치고 전하는 걸 싫어해서 잡아가뒀다.
이럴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종교적인 권세가 또 종교적인 어떤 권위가 강했던 시대죠. 우리나라만 해도 그랬잖아요. 민주화가 되기 전에 범죄했다는 의심만 있어도 경찰서에 이렇게 잠깐 구치소에 들어가도 맞으면서 들어갔습니다. 죄를 안 졌을 수도 있는데 그게 문화였던 시대였죠. <clears throat> 4절에 보니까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직접 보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보았고 또 그 부활하신 예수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사도들을 통해 역사하시는 장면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때만 가능했던 일일까요? 아닙니다. 지금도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정말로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시면 그러면 우리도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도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그 당시에도 이 똑같은 일을 보고 들었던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한마디로 세상에서 잘 나가던 사람들은, 아쉬울 게 없는 사람들은 이 예수의 부활과 이 역사를 보고도 믿지 않았어요. 지금만 믿지 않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봐야 안 믿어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예수님 당시에도 안 믿었어요. 초대교회 당시에도 어떻게 하면 이들을 잡아 죽일까, 이들의 행함을 막을까 고민했지, 그들의 얘기를 듣고 구원받았던 사람들은 대부분 빈민자들, 가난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주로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있다는 건 축복입니다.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인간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부족한 부분을 통하여 우리를 만나 주시는 거예요. 재정적으로 부족한 분들이 있습니다. 재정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관계적으로 부족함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형제와의 관계, 교회와의 관계, 관계 모든 것들을 놓고 부족하다 느낄 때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 도와주소서. 그 부족한 결핍의 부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입니다. 건강의 문제가 어려우신 분들 건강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어제 우리 읽었지만 미문에서 걷지 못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걸었잖아요. 그 사람이 지금 나이가 22절에 보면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이런 기록이 나오잖아요. 별로 의미 없는 기록 같지만 그 당시 40세, 지금이야 40 그러면 청춘이지만 그 당시 40세 그러면 중동 지역에서는 거의 지금 우리 나이로 따지면 70, 80세. 그러니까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면 다시는 회생될 수 없는 나이. 그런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이렇게 치유도 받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놀라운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당황해요. 이들을 어떻게 할까? 어찌해야 되나? 그걸 고민합니다. 7절에 보세요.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자, 이런 얘기를 했고 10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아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담대하게 성령 충만해서 베드로가 말하니까 그들을 싫어하고 고발하고 억압하려고 했던 지도자들이 뭐라고 말해요? 13절에 그렇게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16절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난감해하는 게 보이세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고 복음 전하는 거 되게 꼰대 같다, 싫어하는 것 같지만 그들 마음에는 어떻게 할까? 어찌해야 되나? 반박할 말이 없고 비난할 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를 듣는다고 다 믿는 건 아니에요. 그걸 믿게 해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필요한데 그게 믿어지는 것이 믿어주셨다면, 여러분들 믿어지셨다면 정말 축복받으신 분들이세요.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당황하고 소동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2차, 3차 전도 여행을 갈 때마다 그 지역 주민 사람들이 했던 얘기가 있어요. 이 천하를 소동케 하는 자들이 또 여기도 왔다. 천하를 소동케 하는 자들. 이게 영어 번역으로 트러블 메이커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트러블 메이커예요. 인격적인 트러블을 일으킨다는 게 아니고 관계적인 트러블을 일으킨다는 게 아니고 가치관의 트러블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트러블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사는 그 가치관, 세계관, 그것 때문에 사람들의 믿음이 결정되잖아요. 우리는 성경의 세계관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근데 그 세계관에 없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를 전하면 당연히 소동케 되고 트러블을 일으킨다 느끼겠죠? 그걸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세계관이 흔들려야 그들이 믿고 있던 가짜 신이 끊어지고 깨지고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담대히 전하는 주의 종들 될 수 있길 바래요. 베드로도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의 제자였잖아요. 13절에 보세요. 그들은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불과 50일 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던 전날 밤 그 모닥불이 타던 새벽녘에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잖아요. 그걸 봤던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50일 만에 이 사람이 이렇게 담대하게 예수를 전한다고? 일자 무식했던 베드로가 이렇게 지혜롭게 성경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을 전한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놀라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새로워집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날이 이른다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날마다 우리 인생이 새로워져요. 내가 내가 아닌 삶을 살게 돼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읽으면 어떻습니까? 핍박자들의 고백이지만 그들이 성령 충만해서 행했던 모습들은 한결같이 당당했어요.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들 세상에서 당당해야 합니다. 왜요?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신데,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우리의 주님이신데 당당하지 못할 게 뭐 있습니까? 그분을 증거할 때 사람들이 당혹스러워하는 게 왜 그렇게 두렵습니까? 그들의 세계관이 흔들려야 예수를 믿게 되죠. 그들이 믿고 있었던 믿음이 꺾여야 예수로 대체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향해 조롱하는 그 누군가의 삶을 기억하면서 오히려 그것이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있다는 것임을 드러내면서 확인하면서 오늘도 멋지게 예수 믿는 사람의 행전 그려가시기를, 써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그대로 오늘도 우리가 살기 원합니다. 말씀하소서. 우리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하셨으니 우리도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세상의 위협과 또 우리를 억압하는 모든 협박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사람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것보다 낫지 않냐고 당당하게 말했던 베드로처럼 우리도 세상 앞에 당당하게 예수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믿음의 인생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